풀이 시작.
일단 지금 가 상황은 등속이고 나 상황은 지금 등가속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요 밑으로 F만큼 아이고, 밑으로 F만큼 작용하고 있고 지금 얘네 둘 다 지금 중력가속도 G라고 했으니까 mg 작용하고 얘도 mg 작용하니까 총 2mg가 밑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일단 가 상황에서 작용하는 알짜힘은 F-2mg가 되는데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했기 때문에 알짜힘이 이제 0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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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F는 2mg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서 C의 질량을 mc라고 하면 밑으로 mcg만큼의 가속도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요 위에는 지금 mg만큼 가속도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나 상황에서 작용하는 이제 알짜힘은 F-M 플러스 mc의 G가 되고 이게 지금 그 A랑 C의 질량의 총합인 M 플러스 MC의 가속도 3분의 1 G를 곱한 것과 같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거 계산을 해주면 일단 양변에다 3을 곱하면은
음, 음, 음. 오케이.
그리고
F가 2mg였죠.
네.
아, 정리하는구나.
아이고 3mg 되고 네.
지울게. 3mg.
3mg에 마이너스 3mcg에
오케이.
이제 이항을 해주면
아, 4mg 더하기 4mcg. 오케이.
그리고 C의 질량을 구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아까 전에 F가 2mg라고 했기 때문에 집어넣으면은 6mg 되니까 이항하면은 2mg는 4mcg가 됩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G 소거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따라서 이제 MC는 2분의 1 M이 돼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맞고요.
음,
<clears throat> 가에서 F의 크기가 지금 2mg니까.
음,
그리고 이제 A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가 mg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F의 크기가 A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보다 큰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 어,
그리고 그 다음 P 이제 이거 보게 되면은 이거 조금만 좀 지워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오케이.
이제 지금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 T에서 이제 여기 장력을 T가라고 하고 나에서는 T나라고 해보면은 이제 지금 요 A만 한번 보게 되면 밑으로 T가만큼 작용을 하고 위로는 이제 가속도랑 아니 그 F 작용하잖아요.
네. 음, 음, 음. F 장, 그렇지. F 장이죠.
근데 F가 작용하니까 이제 총 알짜힘은 F-T가
음. 빼기 mg.
여기 또 이제 M에 아, 네, mg 밑으로 중력이 작용하니까
중력 있죠. 그거 equal ma.
이게 0이 되니까 네, 등속이기 때문에 0이 돼서 T가는
아, 0이지. N 등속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구나. 아까 F가 2mg였지.
F mg가 돼서 mg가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T나를 한번 구해보면 T나는 지금 일단 밑으로 T나 작용하고 또 mg만큼 또 작용을 하고 위로 F랑 가속도까지 작용을 하니까 이제 F는 MA식을 써보면은
오케이. M 곱하기 3분의 mg.
M 곱하기 3분의 1G가 되니까 양변에 3을 다 곱하면
그렇죠. 음,
요거 2mg니까 6mg 되고
그렇지. 계산하면 3mg 넘기면 2mg가 되나?
이거 이렇게 되고 넘기면 그러니까 이게 2mg니까
음, 그렇죠.
2mg 돼서 그래서 이제
2mg가 되고 T 나가 3분의 2mg구나.
3분의 2mg가 되니까 지금 여기가 더 크잖아요.
아까는 mg였죠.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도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5번.
가가 나보다 더 크다 했으니까, 그렇지.
네.
맞죠. 야, 잘했습니다.